이곳은 모레텐인마시 기차역이고요. 여기서 12번 버스를 타고 버튼 온 더 워터로 갈 계획이고요. 11번 버스는 Vintage Heritage Bus라고 되어 있고 외관이 굉장히 고풍스럽고요. 발권하는 기계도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2층 제일 앞좌석에서 이렇게 아래를 보면 2층 운전석이 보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이곳에 곳곳을 잠깐 걸어 다녔었는데요. 이 가게들과 앤틱 shop들이 볼거리가 아주 많았어서 여유 있게 도착해서 버스 타기 전에 둘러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गाड़ियों का लंबा रहे हैं अपनी गाँव में तो।
클래식카도 곳곳에서 발견되고요. 이 가게의 건물들도 너무나도 예쁘고요. 아까 저기 런던 antique shop에서 웨지우드 꽃병 2개와 토리의 마차를 구입을 하고 왔고요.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여기에 Bourton on the Water라고 이정표가 쓰여 있고요. 굉장히 멋스럽고 고풍스러운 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물 건너는 다리도 돌로 되어 있고요.
저긴 다 차도 지나가네?
이렇게 물길을 건너는 다리로 살짝 올라와 봤고요. 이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마켓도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여기 duck race에서 10파운드에 할 수 있는 <laughs> 번호랑 써가지고 레이스하는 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퍼즐을 20p부터 2파운드씩, 그래서 직소 퍼즐 거의 1000piece짜리가 2파운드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후카덕도 있네요. 그리고 한쪽 면은 책도 있고요. 50펜스라고 합니다. 보물이 있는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물을 거네주네요. 와, 여기도 이렇게 물이 굉장히 깨끗하네요. 풍경도 예쁘고. <laughs> 멋쟁이 아저씨의 아이스크림 숍도 여기 있습니다.
Rum and raisin. I'm going to give you a taste of the regular rum and raisin.
<laughs>
Yeah, you go, man.
No, thank you.
Is that a cash or card?
Can I pay by card? Yeah.
Card, yeah, sure, no problem. Tap it on there, please.
Yeah.
Thanks so much.
Thank you. Have a good day.
Have a good afternoon.
Thank you.
Hi, guys.
또 테이블도 보이고, 와, 액자들, 또 장식품들이 많아서 구경할 게 참 많아 보입니다. 그림도 있고요. 와, 여기 장식품들도 천천히 하나씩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긴 그리고 이렇게 글래스 공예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너무 귀여워서 찍어봅니다. 우와, 여기는 여기 이렇게 로빈 목걸이가 있는데요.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라고 되어 있고요. 굿즈들이 참 예쁩니다. 여기도 보니까 버튼온더워터 관련된 굿즈들이 쭉 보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귀여운 글래스 공예품들이 보이고요. 아기 양들, 그리고 여기 Scottish 소도 보이고요. 티타올도 이렇게 보입니다. Magnet, keyring, 여기는 key fobs라고 이렇게 자동차 이름이 새겨진 번호판.
그리고 장난감들 천국이네요.